예레미야 49장 23절부터 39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이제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은 북쪽의 다마스쿠스, 게달, 하솔, 엘람에게 향합니다. 다마스쿠스는 아람 왕국의 수도이자 시리아 지역의 주요 도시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아카바만 동편에 위치한 아라비아 사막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람은 가나안 지역의 국가가 아닙니다. 엘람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동편에 위치한 국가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지역뿐만 아니라 근동 모든 지역을 통치하십니다. 49장 23절부터 27절입니다. 다마스쿠스에 대한 예언. 이것은 다마스쿠스를 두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다. 하맛과 아르밧이 불길한 소식을 듣고 어쩔 줄 몰라 한다. 그들이 낙담하였고 걱정이 파도처럼 몰아치니 평안을 잃었다. 다마스쿠스가 용기를 잃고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지만 공포가 그를 사로잡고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슬픔처럼 그를 사로잡았다. 칭찬을 받던 도성, 나의 기쁨이었던 성읍이 이처럼 버림을 받게 되었다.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 도성의 젊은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져 죽고 모든 군인이 전멸을 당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때 내가 다마스쿠스의 성벽에 불을 질러 벤하닷의 궁궐을 태워버릴 것이다. 하맛과 아르밧은 다마스쿠스와 관련된 두 도시입니다. 아람 왕국의 수도인 다마스쿠스가 함락되자 하맛과 아르밧 두 도시는 자기들에게도 재앙이 온 줄 알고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강대하고 강력하던 다마스쿠스는 이제 약해져 도망가는 신세가 됩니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갑작스럽고 피할 수 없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다마스쿠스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라고 부르실 정도로 번성했던 도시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다마스쿠스를 버리시고 벤하닷의 궁궐을 태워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벤하닷은 아람 왕국의 유명한 왕 중 한 명으로서 그의 궁전이 불타는 것은 아람 왕국의 권력과 영광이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49장 28절부터 33절입니다. 게달과 하솔에 대한 예언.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멸망시킨 게달과 하솔 왕국을 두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쳐 올라가서 저 동방의 백성을 멸망시켜라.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세간도 모조리 빼앗아라. 그들에게서 낙타도 빼앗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사방에는 무서운 적들만 있다 하여라. 하솔 주민아, 너희는 어서 도피하고 도주하여 깊은 곳에 들어가 숨어 살아라. 나 주의 말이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너희를 칠 계획을 세웠고 너희를 칠 뜻을 굳혔다.
바빌로니아야, 저렇게 마음을 놓고 태평하게 살아가는 민족에게 어서 쳐 올라가거라. 그들은 성문도 없고 빗장도 없이 멀리 떨어져 홀로 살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의 낙타떼가 노략을 당하고 가축떼가 전리품이 될 것이다. 관자놀이에 머리카락을 짧게 깎고 사는 이 백성을 내가 사방으로 흩어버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하솔은 영영 황폐한 곳이 되어 이리떼의 소굴로 변할 것이며 그곳에 다시는 정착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며 그곳에 머무르는 사람도 없을 것이다. 이제 게달과 하솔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시리아 아라비아 지역의 유목민 부족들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심판 도구인 바벨론에게 그들을 멸망시키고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솔 주민들에게 도망가서 깊이 숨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마음 놓고 태평하게 살아갑니다. 성문도 빗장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런 안일함 때문에 그들은 쉽게 바벨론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들의 땅이 황폐해질 것이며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유목민에게 가장 중요한 자산인 낙타도 잃어버리고 경제적 파산 상태가 될 것이며 독특한 머리 스타일로 자신들을 표현하던 그들은 흩어져 정체성을 잃고 말 것입니다. 하솔은 아무도 살지 않는 황무지가 되어 이리떼의 소굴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침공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49장 34절부터 39절입니다. 엘람에 대한 예언. 이것은 시드기야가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에 엘람을 두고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겠다. 하늘의 네 끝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으로 몰아다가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리겠다. 그러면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여러 나라로 유배되어 갈 것이다. 나는 엘람 사람들을 그들의 원수들, 곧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 앞에서 두려워 떨게 하겠다. 내가 이렇게 타오르는 분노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군대를 보내어서 그들을 뒤쫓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나는 엘람 왕과 고관들을 그 땅에서 멸절시키고 엘람에 나의 보좌를 놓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훗날에는 내가 사로잡혀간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이제 엘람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엘람은 심판의 대상 중 유다와 가장 멀리 떨어진 나라이고 유다와 특별한 연관성도 찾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은 하나님에게 반역한 모든 민족에게 미칩니다.
이 심판 예언이 선포된 시기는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입니다. 엘람은 활을 잘 쏘는 민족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활을 꺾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엘람의 군사력이 붕괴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엘람의 사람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리고 여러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십니다. 엘람의 군사들은 원수들 앞에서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저지른 죄악과 반역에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정치 지도자들을 멸망시키고 직접 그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로 인해 포로로 끌려간 엘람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기쁨이던 다마스쿠스가 멸망하고 맙니다. 게달과 하솔도 유목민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엘람은 유다와 그리 큰 관련이 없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들이 지은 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는 굽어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지은 죄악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온 것입니다. 심판의 결과는 자신들이 자랑하던 모든 것들이 수치거리로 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면 자신이 무슨 죄를 짓는지도 알 수 없게 됩니다. 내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무너진 영역이 있다면 다시 살펴보고 세워나가야겠습니다.